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네, 날씨가 오늘도 많이 흐리네요. 내일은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돌아가는데요. 토요일 하루를 또 외출을 해가지고 한번 여기저기 둘러볼 생각입니다. 어제는 회사에서 年会 연회를 했는데요. 연회가 뭐냐면 연말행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건데 회사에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실적 자랑 같은 것도 하고 내년에 목표 같은 거 얘기하고 그렇잖아요. 그런 건데 그런 행사를 했어요. 그리고 좀 특이한 거를 좀 생각나서 말씀드리자면, 중국은 연회를 할 때 여러 다른 나라도 그러겠지만 우수사원을 이렇게 축하해주고 상을 주고 그러잖아요. 중국도 그런 걸 하는데 조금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그 상을 참 여러 사람한테 골고루 줘요. 상금이나 상품의 가격을 좀 낮추고 많은 사람한테 주게끔 해서 여러 사람이 좀 행복하게 그렇게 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상하는 시간이 정말 많이 걸려요. 시상 그 시간이. 사람들이 프로젝트별로 또는 부서별로 그렇게 여러 사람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좀 특이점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문화는 홍빠오라는 게 있는데요. 그게 이제 우리나라 명절 때 보면 어르신들이 빨간색 봉투에 돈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복을 주는 차원에서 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중국에도 홍빠오라는 문화가 있는데, 그 홍빠오라고 하는 문화가 이제는 그렇게 물리적으로 봉투에다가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 위챗이라고 하는 그 중국 메신저하고 연동이 돼가지고 전자적으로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오래전부터 사용하던 건데, 그래서 그 홍빠오를 주는 시간이 되면 이제 관리자들이 그 그룹방을 만들어서, 그룹 채팅방을 만들어서 그 방에 사람들을 참석시킨 다음에 거기에다 이제 무작위로 돈을 줍니다. 돈을 보내줍니다. 그러면 이제 상대가 그걸 받으면 기분이 좋죠. 그래서 중국도 비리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대외적으로 굉장히 엄격한 나라이기 때문에 특정인이 특정인한테 돈을 그냥 전대는 거는 굉장히 안 좋은 건데, 이렇게 어떤 한 개인이 불특정한 다수한테 좋은 의미로 이렇게 돈을 주는 거는 굉장히 오픈되어 있는 거죠. 문제시 되지 않는 거죠. 오히려 좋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홍빠오 문화가 굉장히 많이 명절 때면 유명한 겁니다. 저도 그래서 어제 홍빠오를 좀 보냈는데요. 보내는 방식이 그 그룹에 예를 들어서 200명이 있다고 하면 전체 그룹 인원보단 작은 숫자, 같거나 작은 숫자로 몇 명한테 총 얼마를 보내겠다 이렇게 설정을 하고 돈을 보내면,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소프트웨어가 무작위로 특정인한테는 큰 돈, 특정인한테는 작은 돈 이렇게 무작위로 분배를 해가지고 그 선착순으로 누르는 사람한테 그 돈이 분배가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10명한테 100위안을 보내면 200명 중에 먼저 누른 10명이 돈을 받는데, 그 10명이 어떤 사람은 10위안을 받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5위안을 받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0.5위안을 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합쳐서 100위안 안에서 이렇게 무작위로 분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재미도 있고 의외성이라는 게 좀 있으니까요. 그리고 좀 거부감 없이 이렇게 돈을 보내줄 수 있는, 큰 돈이 아니죠. 네. 그래서 그냥 재미로 하는 행사예요. 매년 하는데 그곳에서 돈을 좀 보냈고요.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네. 주차를 안전하게 하고 이제 커피 한잔 하러 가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생활한 지 이제 6년이 지났네요. 만으로 완전히 6년이 지났네요. 언제까지 근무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좀 질리기도 하고요. 다른 거를 또 해보고 싶기도 하고 그러네요. 기회가 주어진다면 또 다른 나라에서도 살아보고 싶기도 해요. 오늘은 내일 아침 일찍 한국에 가봐야 되니까 영상 촬영을 여기까지만 해야겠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